중소기업에 입사한 지 2달 된 신입사원입니다. 지난주 회식 자리에서 불미스러운 일을 겪었습니다. 남자 상사분이 옆에 와서 앉으라고 농담식으로 말하더니 술에 취해서는 제 어깨에 얼굴을 기대거나 노래방에서도 노래 부를 때 어깨동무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날 회사에서는 다시 정색을 하면서 절 대하고요. 이후로 그 상사 얼굴을 볼 때마다 너무 불쾌하고 수치스럽기도 하고 회식 때의 일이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. 하지만 따져 물을 자신도 없어 결국 퇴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퇴사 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를 해야 할지 성희롱으로 고소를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. 성추행으로 고소를 한다고 해도 제가 물증이 없는데 괜찮을까요? 이런 사연이 접수가 되었어요. 변호사님, 이 사연에서 지금 어깨에 얼굴을 기대고 어깨 동무하고 이런 내용들이 나오셨어요. 이런 행동들도 성희롱에 해당할 수 있는 걸까요?
네. 네, 맞습니다. 뭐 엄밀히 설명드리자면 뭐 성희롱이라기보다는 뭐 약간의 추행으로 볼 수 있겠죠. 네,
성추행으로 볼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
네, 네.
사실 직장 내 성희롱 신고를 한 10명 중 8명 정도는 이로 인한 어떤 불이익이 있었다라고 답할 정도로 좀 이런 부분이 사실 신고하기도 꺼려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실제로 직장 내 성희롱 어떤 사례들 있을까요, 변호사님?
네. 뭐 아무래도 뭐 요즘에 이런 문제들이 민감하다 보니까 많이 좀 이제 기업 자문을 하더라도 좀 줄긴 했습니다. 옛날보다는 좀 없기 줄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도 좀 이런 사례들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얘기가 나온 김에 이제 성희롱과 어떤 추행 이런 부분을 좀 정확하게 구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, 성희롱 같은 경우에 우리 남녀고용평등법에서 그 개념을 정하고 있습니다. 그 성희롱이라 하면 이제 사업주, 상급자 또는 근로자가 직장 내 지위를 이용하여 업무와 관련하여 다른 근로자에게 성적인 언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하거나 성적 언동, 기타 요구 등에 대한 불응을 이유로 고용상의 불이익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많죠. 이제 뭐 좀 전에 말씀드렸던 회식 자리에서 이제 신체적인 접촉이 있으면 이게 어떤 강제 추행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뭐 회식 자리에서 뭐 음담패설을 한다든지 이제 성적인 언어 아니면 뭐 그런 경우도 있죠. 심지어 뭐 이런 제가 했던 사례 중에는 뭐 특정 여직원을 불러서 뭐 야한 동영상을 이제 보고 있는 그런 거를 이제 같이 봐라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런 건 신체적 접촉은 없었지만 아니면 뭐 문자나 이런 걸로 뭐 영상을 보내진 않았지만 뭐 이런 음담패설 같은 경우에 문자로 보낸다든지 이런 뭐 언어적인 성희롱 이런 거는 일단 다 성희롱에 해당합니다. 네.
지금 이번 사연 같은 경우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나을까요? 직장 내 성희롱 신고가 나을까요, 변호사님?
그거는 이제 선택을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마침 얘기가 나온 김에 이게 좀 굉장히 좀 테크니컬한 차이들이 조금 있습니다. 직장 내 괴롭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개념은 사용자 또는 근로자 직장에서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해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 정신적 고통을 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근데 직장 내 괴롭힘 같은 경우에 그 자체로 어떤 형사처벌의 대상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용자에게 시정 의무를 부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고려하시고, 그다음에 성희롱 같은 경우에는 미조치에 대한 다양한 과태료들이 부여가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또 고려하셔서 양자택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지금 상담자님께서 증거가 없다, 물증이 없다고 하셨는데 이 경우 어떻게 해야지 될지 좀 조언 좀 해주세요.
아무래도 이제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물증이 있긴 좀 어렵고, 그래서 본인의 어떤 진술이 얼마나 일관된지 이런 걸 갖고 판단을 하게 돼 있고요. 또 특히 회식 자리라고 하면 요걸 이제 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런 사람들이 어떤 목격자 진술 같은 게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우리 상담자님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시면 좋을지 조언 말씀 좀 해주시자면요.
네, 이제는 사회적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서 어떤 뭐 성희롱 이런 거 관련해서 뭐 내가 오히려 피해자가 돼서 퇴사한다든지 이런 건 좀 그렇고, 좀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제도들을 활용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당장 물증이 없다고 하셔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차근차근 주변인들 진술 같은 거 좀 확보해 보시고요.
맞습니다. 네, 네.
본인의 일관된 진술도 좀 중요하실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억울함 없이 원만하게 잘 해결되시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